안녕하세요. 오 단원 물의 여행. 이번 시간에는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창의적인 방법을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십이 쪽부터 백십삼 쪽, 실험 관찰은 오십팔 쪽입니다. 자, 모두 교과서가 준비되었나요? 그럼 백십이 쪽, 물 부족 문제를, 물 부족 현상을 어떻게 해결할까? 지구에 있는 물은 순환하며 물의 양은 변하지 않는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럼 우리는 물을 언제든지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어, 충분하다, 충분하지 않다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물은 점점 부족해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럼 물의 양은 변하지 않는데 왜 물 부족 현상이 일어날까? 이렇게 일어난 까닭을 알았으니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게 바로 이번 차시에서 여러분이 학습해야 할 내용입니다. 조사활동 한번 찾아볼까요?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하기, 해결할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일단 먼저 나라별 물 부족 현상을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교과서에는 물이 많은 곳, 물이 부족한 곳, 부족할 수 있는 곳, 그 다음 물이 충분한 곳을 이렇게 나, 한꺼번에 나타냈는데 선생님이 조금 더 큰 화면으로 그리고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고 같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지도도 나오긴 했지만 우리 조금 큰 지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물이 많이 부족한 곳 한번 볼까요? 물이 많이 부족해요를 봤더니 어, 요쪽 대륙이에요. 여기가 주로 어딜까요? 맞았어요, 여러분. 여기는 바로 아프리카 쪽이에요. 아프리카 쪽은 지금 물이 많이 부족한 걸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어요. 선생님, 저는 이런 각 나라들도 다 알아보고 싶어요. 궁금해요 하는 친구들은 여러분 뭐 찾아보면 될까? 우리 사 학년 때 여러분 사회과 부도 받았죠? 사회과 부도를 보고 세계 지도를 한번 찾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아프리카 대륙 쪽이 지금 물이 많이 부족하다고 나왔고, 물이 부족하, 물이 부족한 나라에는 어머 세상에, 우리나라. 여러분 우리나라 보여요? 우리나라도 지금 물이 부족하다고 되어 있어요. 어, 우리나라가 비는 많이 오긴 하지만 여름철에, 여름철에만 조금 집중되어서 많이 내리고 일 인당 사용하는 물의 양이 많기 때문에 물이 부족해요. 자, 그리고 여기도 어, 어딜까요? 여기 인도 쪽도 부족하다고 지금 나오고 있네요. 물이 부족할 수 있어요 라는 곳은 어, 여기 우리랑 바로 인접해 있는 어느 나라요? 중국도 물이 지금 부족할 수 있다요. 있다요? <laughs> 어, 선생님 잘못 나왔어요. 물이 부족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아프리카 쪽도, 그리고 여러분 유럽 쪽 있죠. 유럽 쪽도 부족할 수 있는 게 지금 나오고 있네요. 자, 여기 영국 쪽도 지금 부족하다고 나와 있어요. 부족할 수 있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어딜까요? 그럼 나머지 지역은 지금 표시되지 않은 지역은 물이 충분하다는 거예요. 물이 충분한 지역에는 북한과 어, 어때요? 일본도 지금 들어가 있네요. 대부분 지역은 이렇게 어, 넓은 지역은 물이 굉장히 충분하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물이 부족한 건 어때요? 여기 아프리카 쪽, 지금 인도 쪽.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부족하고 중국은 이제 부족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나라별 물 부족 현상은 강수량을 인구수로 나눠서 비교한 것으로 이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도 물이 부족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상하수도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물을 풍족하게 쓰고는 있지만 이렇게 계속 낭비하게 되면 물이 부족하게 되겠죠. 그럼 우리 영상을, 영상을 본 것과 지도를 통해서 실험 관찰 일 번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과학책 백십이 쪽의 나라별 물 부족 현상을 보고 물이 부족한 곳을 찾아 써봅시다. 이건 바로 쓸 수 있겠죠. 어디 어디였어요? 그죠? 인도도 그랬고 한국도 그랬고 아프리카 대륙의 위쪽과 아래쪽 등 그림에서 붉은색이나 주황색으로 색칠된 곳은 다 어떤 나라다? 물이 부족한 곳이다 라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정리가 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교과서로 돌아와도 될까요? 교과서 백십삼 쪽입니다. 방울이가 여행하면서 보내온 엽서를 보고 물이 부족한 까닭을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방울이 환경이에요. 여러분 혹시 보이나요? 첫 번째 방울이가 자연환경을 들었어요. 어, 여기 어디일 것 같아요? 어, 사막 기후 같죠? 건조한 기후. 우리 식물에 생활할 때 사막, 사막에서 살아가는 식물 하면서 배웠었어요. 이곳은 건조 기후로 강수량이 굉장히 적어요. 증발량도 많아서 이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이 부족한 것이었어요. 자, 두 번째 방울이가 보내온 편지를 봤더니 어, 엽서죠. 엽서를 봤더니 인구 증가를 얘기하고 있는 인구가 계속 늘어나요. 여러분, 인구가 늘어나면 뭘까? 물 사용량이, 물 이용량이 어떻게 될까요? 그죠? 인구가 계속 증가하면 물 이용량이 자꾸자꾸 늘어나겠죠. 그래서 물이 부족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한번 볼까요? 산업이 발달했어요. 선생님, 산업이 발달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물론 좋긴 하죠. 근데 산업이 발달하면 뭐가 많아질까? 그렇죠. 공장이 많아지면서 물 이용량이 늘어나고요. 공장에서 나오는 폐수가 물을 오염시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깨끗한 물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그림 봤더니 자연환경도 인구 증가도 산업 발달도 아닌 물을 낭비하고 있네요. 물을 지금 손 닦을 때 물을 지금 틀어놓고 있죠. 그러면 비누칠할 동안 물이 그냥 줄줄줄줄 어때요? 흘러가게 되죠. 물 이용량은 늘어나지만 사람들이 아껴 쓰지 않아서 물이 부족할 수도 있게 된 거예요. 이처럼 방울이가 보내온 엽서를 통해서 물이 부족하게 된 까닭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실험관찰 이 번. 과학 백십삼 쪽에 방울이가 보내온 엽서를 보고 물이 부족한 까닭을 써봅시다. 요 네 가지예요. 사실 요거 자연환경, 어떤 자연환경 근데 어떤 자연환경 쓰고 인구 증가, 산업 발달, 물 낭비는 그대로 쓰긴 해도 될 것 같아요. 삼 번 문제는 물 부족 현상 그럼 해결할 다양한 방법을 조사하여 모든 구성원과 토의하고 토의한 내용을 써봅시다인데 여러분은 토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할 다양한 방법을 조사해서 여러분이 써보는 걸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어떤 걸 찾아볼 수 있을까? 선생님 예시를 조금 들어줄게요. 폐수, 폐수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혹은 빗물을 모아서 생활용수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혹은 물의 오염물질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습지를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이 좀 조사해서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영상을 잠깐 멈추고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잘 해결해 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이 번, 삼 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예시 답안인 건 알죠? 여러분이 스스로 적어보면 됩니다. 의미가 통하면 다 맞는 거예요. 이 번 과학 백십삼 쪽에 방울이가 보내온 엽서를 보고 물이 부족한 까닭. 뭐예요? 건조한 기후, 인구 증가, 산업 발달, 물 낭비 이렇게만 간단하게 써도 좋고요. 선생님 조금 많이 쓰긴 했어요. 지역이나 기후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이 다르거나 도시가 발달하고 사람이 많아져 물 이용량이 늘어났거나 환경이 오염되어 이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이 줄었거나 사람들이 물을 아껴 쓰지 않아서 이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라고 선생님은 길게 쓰긴 했어요. 여러분은 딱 핵심만 정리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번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할 다양한 방법을 조사해서 써봅시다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일단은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설거지할 때나 목욕할 때 물을 계속 틀어놓지 않도록 절수 발판을 설치하거나 빨래는 모아서 한꺼번에 이용하거나 단독주택이나 공용시설에는 빗물 저장조를 설치해서 청소할 때 이용한다. 이런 것들을 선생님은 찾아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럼 교과서로 돌아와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와 같이 비가 적게 내리고 물이 빨리 증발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또 인구 증가와 산업 발달로 물 이용량이 늘고 물이 심하게 오염되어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깨끗한 물의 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용했던 물을 다시 이용할 수 있을 때까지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물을 아껴 쓰고 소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사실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물을 아껴 쓰고 소중히 다루자. 물을 아껴 쓰기 위해 빗물을 모아 화단에 물을 주는 빗물 저금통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빗물 저금통 외에도 어떻게, 어떤 걸 또 활용할 수 있냐가 선생님이 한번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여러분한테도 한번 보여주고. 사실 물은 이용하는 목적과 장소에 따라서 요구되는 수질, 그러니까 물이 깨끗한 정도가 조금 달라져요. 만약 우리가 물을 마시거나 음식을 요리할 때 쓴다면 물 수질은 당연히 높아야 돼요. 최상의 수질을 갖춘 물이 필요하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세수하거나 세탁할 때는 어, 물을 마시는 것보단 수질이 조금 더 낮아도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번에 또 화장실 변기를 닦을 때 이럴 때는 어때요? 물의 질은 더 낮아도 되겠죠. 이런 걸 이용해서 물 절약을 위한 다양한 디자인이 고안되었는데요. 어, 선생님 찾은 게 바로 이거였어요. 물을 절약하기 위한 디자인으로 일체형 세면대 변기통이 있었어요. 세면대에서 이용한 물을 모아두었다가 변기물을 내리는데 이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디자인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물 절약 디자인 화분이에요. 자, 접시를 씻으면 물이 흘러내리잖아요. 그걸 화분에다 걸어 놓으면 접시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식물에 수분을 공급할 수 있는, 와, 이런 획기적인 아이디어도 있네요. 어, 놀라워요. 여러분도 이거 수업 마치고 한번 물 절약을 위한 디자인을 여러분 한번 찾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 생각해 볼까요? 입니다. 물 부족 현상을 해결할 방법 중에서 우리가 여러분이에요. 바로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것을 골라 물 절약 약속 카드를 만들어 볼까요? 되어 있는데 이건 지금 실험 관찰 뒤쪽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실험 관찰 물 절약 약속 카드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요건 예시예요. 약속해요 물 절약 이렇게 해서 양치할 때 컵에 물 받아 사용하기, 화단에 물 줄 때 허드렛물 사용하기. 그러니까 이 허드렛물이라는 건 이미 사용한 물 있잖아요. 그런 물들을 사용하자는 거고요. 또 하나, 욕조에 물을 채워 목욕하지 않고 샤워기 사용하기. 혹은 여러분 뭐예요? 샤워하는 시간 줄이기. 이런 것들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그러면은 요거, 요거는 아무래도 그냥 단순히 쓰지 말고, 단순히 연필로만 하지 말고 여러분이 약속하는 카드니까 색연필 사인펜을 가지고 조금 꾸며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긴 하겠죠. 여러분이 이 약속 카드는 아무래도 좀 꾸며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영상이 끝나고 마저 물 절약 약속 카드를 만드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 학습은 다 끝난 거예요. 그럼 우리 학습 내용을 정리 한번 해볼까요?
기후나 지역에 따라 물이 부족한 곳이 있다. 또 인구 증가와 산업 발달로 물 이용량이 늘고 물이 심하게 오염되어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깨끗한 물의 양이 줄어들고 있다. 한번 이용했던 물은 다시 이용할 수 있을 때까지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여기가 핵심이에요. 어떻게 쓰자? 물을 아껴 쓰고 소중히 다뤄야 한다. 바로 이게 오늘의 학습 내용 정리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즐겁게 공부했나요? 오늘 우리 수업은 끝났지만 여러분이 지금부터 이제 물 절약 카드를 정성껏 잘 만들어서 실험 관찰, 어, 실험 관찰에다가 딱 붙여서 오길 바랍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